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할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전과 동일하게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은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과 소를 다 성전에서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 행하는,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 몸을 저희에게 의탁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함께 하겠습니다. 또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심으로 사람에 대하여 아무의 증거도 받으실 필요가 없음이니라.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들과 유튜브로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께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은혜가 충만한 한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정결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을 크게 나누면 일 장의 서론 부분과 표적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 이 장서부터 십이 장, 영광의 십자가 사건을 기록하는 십삼 장부터 이십 장, 그리고 이십일 장은 결론 부분입니다. 특히 본문이 들어있는 이 장서부터 사 장까지는 두 개의 표적이 기록되고 있는데, 앞 이 장 전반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것과 뒤 사 장 후반에 왕의 신하 아들을 고치시는 표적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두 표적의 중간에 성화를 정화하시는 사건, 니고데모와의 대화, 구원과 심판, 예수님에 대한 세례 요한의 찬양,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를 위치시켜서 전체 단락을 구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 제자들에게 물을 포도주로 만드심으로 믿음을 주셨고, 성전을 정화 개혁시키시며 유대인과 대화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에 대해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혈통을 가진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 참된 예배를 알게 하시고, 또 이방인의 아들을 고쳐주심으로 온 가정이 믿음을 갖게 하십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이 장서부터 사 장의 내용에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유대인에서 이방인에게까지 확대되어 감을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성전의 의미, 참된 생명에 대한 정의, 그리고 진정한 예배에 대해 깊이 있는 성, 어, 설명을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본문의 배경을 아는 것은 오늘 본문을 바로 이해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성전 정화 사건은 사복음서 모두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공관복음은 이 사건을 갈릴리 사역을 마치신 후에 예루살렘에 도착한 직후에 있었던 일로 하나님 공생, 예수님의 공생의 마지막에 위치하여서 십자가 고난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은 공생의 맨 앞부분에 위치시킴으로써 예수님의 메시아이심을 분명히 드러내는 사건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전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성전을 개혁하시는 사건으로 사도 요한은 강조하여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의 줄거리를 요약해서 정리해 보면 예수님은 유대인의 최대 명절인 유월절을 지키시기 위해 유대의 중심 도시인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십니다. 이방인의 뜰이라고 불리는 성전 바깥쪽에서 장사하는 사람들과 마주치시게 되십니다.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필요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팔고 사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시게 되는데, 먼 거리에서 예루살렘 성전까지 오는 사람에게는 이것이 불가피한 일이었고, 이에 필요한 환전은 당시 상황으로는 어쩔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 엄청난 이익을 챙기는 부패한 대제사장이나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고, 이러한 이유로 성전 제사는 순수하지 않게 변질되어 버렸고 타락한 성전의 모습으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목격하신 예수님은 내 아버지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채찍을 드신 것입니다. 여기서 아버지 집이라는 이 말은 하나님이 주인이신 집을 말하는 것이고, 장사하는 집이라는 것은 인간들이 주인인 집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에 그들의 거짓되고 부패한 행실이 드러남으로써 그들은 수치스러웠을 것이고 동시에 양심이 찔렸을 것입니다. 이에 격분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는 악행을 모의하고 이후에 십자가에 못 박는 참혹한 일을 저지르게 됩니다. 제자들은 이 사건을 시편 육십구 편 구 절과 연결시켜서 이해를 합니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훼방하는 훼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이러한 깨달으면 요한복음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요한이 설명하고 있는데, 십자가 사건 이후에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이 오신 후에야 가능하게 되었다고 요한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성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것이라고 사도 요한은 시편 구절을 인용해서 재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어지는 예수님과 유대 종교 지도자의 대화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대인은 표적에 관심이 많았으므로 예수님께 메시아이심을 증명할 수 있는 표적을 보이라고 요구했고, 사 장 사십팔 절에서 사도 요한은 이를 불신앙 또는 미성숙한 믿음으로 간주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유대인들은 온전한 믿음이 없는 종교 생활을 하고 있었음을 잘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이 장 십구 절에서 이 성전을 헐면 사흘 동안에 세우, 다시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공관복음에서는 헬라어 오이코도메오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실제적인 건축을 표현하고 있지만 요한은 헬라어 에게이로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하는 의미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신 것으로 이 말씀은 예수님 자신을 성전과 같은 개념으로 여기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성전을 건물로 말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자 사도 요한은 인간의 무지와 불신앙에서 오는 오해를 더 자세하고 깊이 있는 설명으로 이 구절들을 잘 연결시켜서 우리들에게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불신앙에 오는 오해로 동문서답을 하는 대화의 내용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성전 정화 사건은 구약 시대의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건축물에 불과하고 참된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심을 보여주는 교훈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은 크게 두 가지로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으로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장소입니다. 따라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드리는 진정한 예배가 이루어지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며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곳이어야 된다는 것을 출애굽기 성막 건축에 대한 설교에서 우리들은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동시에 성전은 하나님과 인간을 중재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교회는 참된 성전이 될 수 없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도 십자가의 사건으로 성막의 휘장이 찢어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나가는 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열어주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성전 정화 사건은 단순히 성전을 정결하고 깨끗게 하셨다는 사실보다도 유대인들의 율법을, 유대인들이 율법을 제 멋대로 해석하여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의 진정한 가치를 상실해 버렸다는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로지 외형과 의식과 물질에만 신경을 쓰는 교회는 더 이상 참된 교회의 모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또한 현대 교회의 모습에서 보면 신앙이 습관화되어 버리고 거룩한 일들이 세상적 문화에 동화되어서 하나님의 일이 무의식적인 행사가 되어버린 경향이 많습니다. 교회가 예배와 선교를 위한 사명을 가진 장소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자신들의 유익이나 만족을 채우기 위한 장소로 착각하고 있는 모습에 예수님은 무서운 채찍을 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인간의 생각과 세상의 기준으로 허물어진 성전을 핏값으로 다시 일으키시고 성령 충만한 사람들에게 성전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따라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 하셨고 성령께서 교회를 위해서 역사하시고 다스리는 곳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세워진 성전, 즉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기쁨을 예배하는 곳이고 이 복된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둘째, 그리스도인의 몸은 성전과 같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는 요구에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대답하십니다. 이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구약의 성전 제도가 끝났음을 선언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만나던 성전이 인간의 욕망으로 가득 찬 행동들로 더 이상 성전의 의미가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닌 예수님의 사역 기초 위에 성전을 세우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성전은 은혜와 진리의 기초 위에 세워질 성전이었습니다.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선교적인 모습으로 보시기 원하신 것입니다. 그 성전은 눈에 보이는 화려함이나 거대한 성전이 아니라 진리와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날마다 예배의 삶으로 살아가며 성령의 도우심으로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명을 가지고 살도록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개개인은 비록 죄로 더러워져서 도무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는 자들로 전락하고 말았지만 우리를 어두움에서 빛으로 나오도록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적 행복이나 만족에 관심을 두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사탄으로부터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아픔을 함께 지고 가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들 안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날마다 깨닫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정결한 삶을 살기로 작정했던 것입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다시 세상의 풍습에 젖어 산다면 더 이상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성전이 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께서 십자가를 통해 사흘 만에 다시 세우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관점에 맞는 정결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정결한 삶이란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그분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사명을 순종하고 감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을 보내셔서 지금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확신하는 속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도우시며 인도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과 멀어진 세상을 변화시키고 회복시키시는 사명을 감당하도록 성령을 통해 역사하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을 힘입어서 새롭게 변화되는 것을 경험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정결한 삶을 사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세우신 그리스도인들로서 주님과 날마다 교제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됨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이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의 능력을 힘입어 참된 성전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성전, 성령을 통해서 정직한 영을 우리에게 주셔서 정결한 삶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합하는 정결한 마음을 주셔서 정결한 삶을 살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부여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선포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